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지에이치아이에서, 지지에이치에스아이에서 수학을 담당하게 될 석민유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다룰 거는 이 문제를 보면 아시다시피 함수에 관한 건데요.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굉장히 많은 설문을 했어요. 뭐, 어떤 것이 가장 학생들에게 어려울까? 어떤 것들이 친구들이 가장 고난을 겪는 부분일까를 물어봤을 때 하나같이 모아서 나온 답이 바로 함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함수에 관해서 좀 심층적으로 다뤄보려고 해요. 사실 이 지지에이치에스아이에 대한 설립 취지를 들었을 때 킬러 문제 세 문항을 그냥 해설, 해설해주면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사실 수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에는 해석을 해주면 되는 부분이 있지만 개념이 어떻게 응용되는지 그 과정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좀 세 가지 파트에 나눠서 좀 집중적으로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이상이기 때문에 좀 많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분량이. 그래도 좀 집중적으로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수를 다룬다고 했죠? 그래서 함수의 성질이 되는 부분, 함수가 무엇인지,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은 무엇인지, 이건 고일 수하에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다항함수부터 시작해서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리고 앞으로 고이 때 배울 함수까지 한번 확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이 가장, 가지는 가장 대표적인 성질이 무엇일까에 관해서 조금 심층적으로 다뤄볼게요. 세 번째는 함수의 응용입니다. 함수는 솔직히 그 개념을 익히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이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까라는 부분에서 항상 난관이 부딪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장 난관이 되는 세 가지 피크 부분, 첫 번째 역함수, 두 번째 합성함수, 세 번째 함수의 개수, 조합과 연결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세 가지를 나중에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길이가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제가 인덱스를 달아놓을 테니까 이 부분부터 이 부분은 내가 아는 부분이니까 패스하고, 이 부분 내가 평소에 좀 궁금했는데 한번 들어볼까 하는 부분을 약간 좀 선별적으로 들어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일 대일 함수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대응, 수하에만 나온 부분인데 왜 굳이 하냐, 우리 시험 범위 지났다 라고 말씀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실 모의고사를 좀 꽤 풀어본 입장으로서 고삼까지 계속 나옵니다. 왜냐면 이 일 대일 함수냐 일 대일 대응이냐 그 여부를 묻는 문제는 나오지 않아요. 그거는 내신형 문제입니다. 그러나 일 대일 함수가 조건으로 나옵니다. 이십일 번 같은 문제에, 즉 객관식 가장 어려운 문제에서 이러이러한 것을 구하시오. 단 다음 조건에 만족하세요. 첫 번째 가, 두 번째 나. 이렇게 해서 가 조건에 항상 이 일 대일 함수이다 라는 조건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 조건이 그대로 들어가진 않아요. 그럼 너무 친절하니까. 바로 하나의 정의를 쓰는데요. 일 대일 함수 하면은 가장 많이 나온 식이 있죠. 바로 x가 다르면 y도 다르다.
함수값이 다르겠죠? 근데 솔직히 이렇게 써보면은 누가 <laughs> 알아보겠어요? 저도 잘 몰라요, 이렇게 쓰면은. 그래서 이 일 대일 함수를 그래프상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먼저 일 대일 함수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한다고 봅니다, 전. 사실 이건 문제집에 나와 있는 부분은 아니긴 한데 제가 문제를 풀면서 아, 이런 조건이 두 개가 만족하면 일 대일 함수가 볼 수 있겠구나 싶은 부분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 함수여야 합니다. 일 대일 대응이건 일 대일 함수가 무엇이든 간에 함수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함수 내에 일 대일 함수가 있기 때문에 함수인지 뭔, 아닌지를 먼저 거른 다음에 일 대일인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봅시다. 일 대일 함수. 다른 x값에 대해서 아니, 다른 x값에 대해서 다른 y값을 가져요. 어? 맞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수가 아닙니다. 왜냐면 하나의 x값에 대해서 두 개의 y값을 가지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던져합니다. 함수는 뭔가요? 함수를 따질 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냥 뭐 대, 대응하는? 뭐 연결되는 뭐 그런 거? 이런 식으로 배우는데 사실 명확한 명칭을 꼭, 꼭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함수라는 거는 이 역시 두 가지를 만족을 합니다. 사실 제 룸메가 굉장히 개조식을 좋아했어가지고 전 룸메가 구백오 보고 있나? <laughs> 지금 개조식을 정말 좋아했어가지고 그 이후로 개조식이 아니면 계속 혼날 것 같은 잔상이 들어서 계속 개조식으로 <laughs> 적고 있습니다. 어쨌든 함수라는 것은 첫 번째로 모든 x가 대응한다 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두 번째로 x가 모두 대응한 다음에 그 x, 대응한 x에 대해서 나오는 치역이 한 개여야 된다 라는 겁니다. 이 한 개라는 게 참 오묘한 게 영 개도 안 되고 두 개 그 이상도 안 되는 겁니다. 이 함수를 볼게요. 정의역이 실수 전체라고 봤을 때 이 x값에 대해서 대응되는 y값이 있나요? 없죠? 즉, 함수란 두 번째 조건, x가 y로 대응되는 과정에서 한 개가 대응돼야 됩니다.
대응되는 x값이 있나요? 없죠. 두 번째도 만족하지 않을 뿐더러 첫 번째도 만족하지 않습니다. x가 대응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x가 함수식에 대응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함수가 아닙니다. 게다가 만약에 이 함수의 범위를, 정의역의 범위를 이 점 이상으로 둬서 모든 x가 대응하게 만들었다고 해도 하나의 x에 대해서 두 개의 y값이 대응을 하기 때문에 이건 함수가 될 수 없습니다. 즉, 저희는 배웠죠? 첫 번째, 함수는 모든 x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모든 x에 대해서 y값을 하나라도 가져야 한다. 그리고 x가 y값으로 대응이 되었을 때 그는 무조건 한 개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뒤집어 볼게요. 이차 함수. 하나의 x값에 대해서 하나의 y값을 가지고, 이건 계속 늘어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수 전체를 정의역으로 보아도 항상 하나의 값이 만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거는 함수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럼 두 번째, 일 대일 함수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기준이 바로 함수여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두 번째 기준이 바로 제가 쓴 이 식입니다. x값이 다른 것들 중에서 y값이 같은 게 존재하면 안 된다. 이 식을 볼게요. x값과 x값이 다르죠. 다른 하나의 x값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의 y값을 볼게요. 치역을 볼게요. 어? 같은 게 존재하네요. 지금 제가 그림을 정말 못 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다른 x값에 대해서 같은 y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일 대일 함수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 식을 이 그림과 함께 기억하시면 좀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 대일 함수라는 거, 첫 번째 조건 함수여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x값에 대해서 하나의 y값이 대응해, 대응해야 한다. 영 개도 안 되고 두 개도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다른 x값에 대해서 두 개 이상이 나오면 안 된다. 라는 거는 그러면 아, 좀 더 쉬운 말로 할 수는 없나요? 이렇게 하나하나 그려보면서 하기에는 세상에 너무 많은 함수가 있고 너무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다 적용을 하나요? 라는 사람들을 위해서 저만의 어, 정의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 대일 함수라는 것은 증감이 일정한 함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증감이 뭐냐? 증가하고 감소하는 겁니다. 이 함수를 봅시다. 이 점을 기준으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 점을 기준으로 증가합니다. 즉, 증감이 다르죠? 근데 증감이 같은 함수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그려지, 어, 네, 보이네요.
증감이 같은 함수. 그럼 어떻게 되든 곡선이 되든 직선이 되든 한번 증가하면 계속 증가하죠. 이때 하나의 x값에 대해서 하나만 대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은 가장 쉬운 말로 증가할 땐 계속 증가하고 감소할 땐 계속 감소한다 라는 말과 비슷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수라는 것을 먼저 따지고 만약 함수다 그러면은 증감이 같은가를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머리에 넣어두고 이 문제를 한번 바라보도록 할게요. 문제를 바라볼 때는 항상 어떤 것이 여기에서 힌트를 주는 것을, 주는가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문제 같은 경우에서는 특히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서는 문제가 쓰여진 순서대로 그 힌트들이 사용되기 마련입니다. 저도 옛날에 수학이 좀 자신이 없었을 때는 모의고사를 풀 때 항상 어, 이 힌트 있고 이 힌트 있고 아, 그럼 이걸 어떻게 사용하지를 생각하는 시간 속에서 굉장히 시간 허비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 문제를 따라가면서 그리면서 문제를 풀다 보니까 굉장히 실력이 확 늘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 풀이 방식에 따라서 한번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제입니다. 두 집합, 이런 범위를 가질 때 이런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겁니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범위가 주어졌다는 거. 두 번째, 어떠한 새로운 미지수가 들어간 함수가 있다는 거. 세 번째로 일 대일 함수라는 점입니다. 순서대로 가볼게요. 첫 번째, 범위가 주어지거나 함수의 그래프가, 아니, 함수식이 주어진다면 항상 변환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x가 있고 y축이 있어요. 일, 삼, 일, 삼. 정의역은 일부터 삼까지 이 사이에 항상 존재하고 치역 역시 일부터 삼까지 이 사이에 항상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함수가 그려졌을 때 여기 안에 존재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거를 알아두고 그려봤으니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를 알아두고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힌트. 함수식이 주어졌네요. 근데 어떤 미지수가 있어요. 미지수가 있을 때는 그 미지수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생각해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때 나오는 개념이 바로 정점입니다.
정점이라는 거는 고삼 혹은 고이에 올라가서도 계속해서 나오는 개념이고 문제를 활용하는 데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항상 고려해둘 필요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줬을 때 똑같이 써볼게요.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다 라는 점이 있어요. 이건 또 다른 식으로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a로 바꿔봅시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입니다. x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a에 관계없이 그냥 영이 되니까 에프엑스는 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인 거죠. 언제? a에 관계없이. 즉, 이 정점이 말하는 것은 a, 즉 새로운 미지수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이너스 일, 이, 즉 x가 마이너스 일이고 y가 마이너스, y가 이인 이 점은 정점이라는 거죠. 항상 지나는 점이라는 겁니다. 찍어볼게요. 그래프를 그려봤죠? 그럼 정점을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일, 이. 이 함수는 항상 이 점을 지나고 이 범위 안에 존재해야 합니다. 어떻게? 일 대일 함수의 형태로. 그러면 세 번째 힌트, 일 대일 함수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일 대일 함수를 표현하는 가장 쉬운 말이 뭐라고 했죠? 바로 증감이 일정하다 였습니다. 일 대일 함수는 증감이 일정하다. 중요하니까 별 세 개 줄게요. 증감이 일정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함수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차 함수가 증감이 변할 수가 있을까요? 일 차 함수 그래프는 두 가지입니다. 기울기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사실상 일 차 함수는 증감이 변하지 않아요. 어, 그러면 어떻게 보죠? 그냥 모든 게 다 일 차, 일 대일 대응 아닌가요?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했죠? 일 대일 함수가 대응, 만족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만족되어야 한다고. 첫 번째, 함수여야 된다. 그리고 그 두 번째가 되어서야 증감을 따진다고 했습니다. 함수인지를 따져야 한다는 거죠. 아까 함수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의 x에 대해서 모든 대응되는 y가 하나여야 된다. x, x는 무조건 대응을 하고 x에 따라서 나오는 치역이 영 개도 안 되고 두 개 이상도 안 되고 무조건 하나여야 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볼게요. 만약 이 함수가 이런, 어, 잘못 그렸다. 이, 만약 이 함수가 이런 식으로 향하게 됐다고 해봅시다. 직선입니다. 속지 마세요. 직선입니다. 아무튼 직선입니다. 어쨌든 이런 식의 직선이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정한 정의역은 일부터 삼까지였습니다. 즉 정의된 x값은 여기라는 거죠. 그리고 정의된 함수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긋게 되었을 때 실질적으로 남는 함수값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삼까지의 함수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 존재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이 x값에 대해서도 무조건 되는 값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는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부터 삼까지 모두 이 안에 만족하도록 그려야 합니다. 어떻게? 마이너스 일, 이라는 정점을 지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일차 함수는 여기 안에 들어오면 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지나서 그려지고 여기보다 조금 작아지면은 모두 다 만족을 하는데 여기 이하로 갈 때 이만큼의 점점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가 최대, 여기가 최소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 점을 지난 직선, 이 점을 지난 직선을 구하는 거였어요. 삼 콤마 삼이었고 삼 콤마 일이었죠. 이때는 a가 사분의 일이 되고 이때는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는 걸 보아서 결국에 이 a값, 즉 이 기울기는 아, 대입을 하면 a를 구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사분의 일보다 작은 값이다 라고 도출이 됩니다. 그런데 괜히 이 문제가 이 일 대일이라는 말을 적었을까요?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함수라는 조건만으로도 이 식은 a 값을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일 대일의 조건, 증감이 일정해야 한다. 이 상수함수, 과연 증감이 일정하나요? 증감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다른 x값에 대해서 같은 y값을 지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 대일 함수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 경우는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고 기울기가 영인 지점에 존재합니다. 즉 a가 영이면 안 된다는 조건이 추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식도 맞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a는 영이 아니다를 적어야 해요. 그리고 이를 더 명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영보다는 작지만 영보다는 크고 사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는 식이 명확한 답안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즉, 여기서 키포인트가 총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범위나 함수가 그려주면 무조건 그려야 한다. 두 번째, 정점의 개념. 세 번째, 일 대일 함수의 개념. 일 대일 함수는 항상 두 가지의 경우를 만족해야 된다. 첫 번째, 함수라는 점. 두 번째, 일 대일이라는 점. 그리고 일 대일이라는 점은 증감이 일정하다. 증감이 계속 증가하고 감소하면 계속 감소해야 된다 라는 점이 일정하다는 거였죠. 그리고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또 두 가지 정보가 필요했어요. 첫 번째, 모든 x는 대응된다. 대응이 안 되는 y값이 존재하지 않는, 치역이 존재하지 않는 x값은 존재하지 않다는 거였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의 x값이 대응될 때 하나의 치역만이 대응될 수 있다. 두 개의 치역 안 된다. 이 개념을 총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앞으로 가서도 계속 쓰일 그런 활용적인 요소들을 모두 담고 있기 때문에 꼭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함수의 조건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알아봤고, 지금부터 함수의 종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를 거쳐서 유리함수, 무리함수가 어떠한 공통적인 성질을 띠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